뭔가에 집중하고 또 좋아한다는 그런 것에 대한 감정, 그런 것에 대한 어떤 표현의 방법, 여러분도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실은 제가 여기서 가장 좋아하는 건 여기예요. 네, 안녕하세요. 닥터그레이스의 이경수입니다. 오늘은 지금 최태훈 작가님이 여기 계시는데 유명 인사시잖아요. 아, 네. <laughs> 그래서 작가님의 작품들이 여기 전시되어 있고 또 여기가 원래 웨스트우드 패션 매장이잖아요. 그래서 요즘 복합 문화 공간을 연출하는 패션 매장과 그 다음에 어떤 예술가, 그 다음에 저는 향기를 연구하는 사람으로서 이 세 가지가 합쳐서 새로운 공간 연출을 하겠다는 아주 크나큰 목표를 가지고 여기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그런 면에서 한번 소개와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는 입구인가요?
네네, 맞습니다. 네.
다 금속인 거죠?
네네, 금속입니다.
저는 여기 왔을 때 이게 굉장히 무게감이 <laughs> 있어서 저는 이게 실은 산맥 같았거든요. 산맥.
잠시 설명 좀 드릴까요? 네. 바깥의 외부 공간하고 여기는 전혀 다른 공간이거든요. 그 공간에 대한 부분을 예를 들면 이율 배반적으로 다시 체험에 대한 감성 다시 느끼게끔 그렇게 생각을 해서 게이트부터 프라즈마라는 작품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연출하게 됐죠.
저희 닥터그레이스는 여기 공간을 향기로 메꾸는 것이 이제 주요 목적이었어요. 이 공간과 이 작품과 어울리는 것에 저희만의 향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와, 이게 엄청, 이건 크기만으로도 그냥 그 자체가 작품이겠어요.
Skin of Time을 한국말로 이야기하자면 시간의 흔적, 이렇게 어떤 역사성을 이야기하는 작품입니다.
저는 이 공간을 향을 어떤 걸 만들었냐면 약간 나무가 타는 냄새? 그런데 이 작품에도 Skin of Time. 나무가 타면은 재가 남고 그 재를 통해서 굉장히 그 향기가 오래 남거든요. 그 향기는 송산리의 향기를 많이 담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보셔가지고 우리 삶에서의 흔적은 어떤 냄새로 표현을 하면은 과연 어떤 냄새가 될 건지, 어떤 향기가 될 건지 한번 여러분과 같이 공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입체적이고 불규칙적인 벽면이네요.
이 작품은 그 밀키 웨이라는 작품입니다. 한국말로 하면은 은하수? 여기에는 이제 두 개에 대한 어떤 플라즈마 판을 이용을 해서 밤하늘에 수없이 떠 있는 별을 바라보듯이 시선의 방향에 따라서 실루엣이 다시 느껴지거든요. Skin of Time은 전체적인 주제고요. 얘는 이제 그 중에서 듀얼 스킨이라는 작품인데, 하나의 소파가 사실은 이거는 저를 상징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계신 대표님을 상징할 수 있고, 아니면 우리 박사님을 상징할 수도 있고, 모든 사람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이 우주 속에 우리가 놓여 있다.
어떻게 보면 좀 외롭고 차갑게 느껴지는 그 금속으로 만들어진 소파지만 밝은 빛을 발산을 시키는 거죠.
저는 이 공간의 향기는 오로라와 우주와 그렇게 좀 가까이 갈 수 없는 영역이지만 실은 향기도 그렇거든요. 향기도 굉장히 약해요. 약하지만 또 길게 가려고 하면은 또 길게 갈 수 있고, 또 느끼려고 노력하면 더 많이 느낄 수 있지만 느끼지 않으려 하려면은 또 느낄 수가 없는 게 또 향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에 집중하고 또 좋아한다는 그런 것에 대한 감정, 그런 것에 대한 어떤 표현의 방법, 여러분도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실은 제가 여기에서 가장 좋아하는 건 여기예요. 이 작품은 이불의 표현이라든가 마치 살아있는 누군가가 막 이불을 걷어차고 나올 것 같은 그런 것들이 무서울 정도로 실은 너무 생동감이 느껴져서 거리를 걷다가 멈추게 되는 이 곳인 것 같아요. 약간 슬프기도 하고, 왜냐면 술이 있기 때문에 술만 없었다면 제가 다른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laughs> 술이 있어가지고 약간 의미가 있는 그런 사연이 있는 공간으로 저는 생각이 돼가지고 생각을 좀 많이 갖고 좀 고독스럽고 외로움에 대한 향기를 여기다가 좀 담아놨거든요.
이 작품에 대해서 짧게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내부에서 비치는 빛에 의해서 빛덩어리로 보이잖아요. 우리가 낮과 밤이 있고 음과 양이 있듯이 또 남자와 여자가 있듯이 지금 이제 서서히 빛이 바뀌면서 안에 있는 빛이 꺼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완전히 이제 메탈로만 만든 침대로 보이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저라는 모습은 이럴 수도 있고요. 환경이나 어떤 외부적으로 바라보는 사람에 의해서 저라는 다른 모습이 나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양면성에 대한 부분을 지금 설명하는 작품이거든요. 아까 우리 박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외로워 보이잖아요. 굉장히 외롭죠. 그리고 외롭기 때문에 이 이불 자체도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안 됐을 거예요. 자기 혼자만의 공간이기 때문에 버려진 듯한 그냥 던져놓은 같은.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저 술, 그리고 담배. 근데 저기 테레비에 대한 부분도 방향이 약간 틀어져 있잖아요. 이 안에서 테레비를 보는 것이 아니라 혼자만의 시간을 사람들이 누구나 갖듯이 테레비마저도 저에 대한 가장 가까운 친구, 프렌드가 될 수 있지만 그마저도 세상의 혼란스러운 어떤 메시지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쟤마저도 나를 따뜻하게 다가주지 못하게 한다. 또 메시지를 통해서 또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런 어떤 의미도 여기 함축적으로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어디든 가고 싶죠. 그래서 자켓을 바라보면서 <laughs> 어디서든 불러주면
마치 우리의 모습 같은데요.
맞습니다. 우리 전부 다 우리의 모습이지 않을까. 그것을 이제 저만의 작가적인 시각으로 이거를 이제 찾아낸 거죠.
작품이 깊은 뜻이 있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그 Skin of Time 중에서 이제 식목 시리즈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나무에 대한 어떤 우리가 뭐 용비어천가에서 그런 이야기들 있잖아요. 뿌리 깊은 난간 바람이 아니면 새 꽃 펴고 여름 하나니. 그러니까는 거기에 대한 잔뿌리들이나 뿌리들이 많죠. 근데 세상을 살다 보면 아까 이 작품의 이야기 설명하는 거하고 연관될 수 있지만 우리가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또 상처를 줄 수도 있고요. 그것이 계속적으로 함축적으로 그 안에 갇혀져 있는 그 무엇. 그러니까는 사실은 가장 인생을 아름답게 사는 방법 중에 하나라 생각하면은 심플이라 생각하거든요. 그 많은 그 잔가지들을 다 툭툭 잘라낸 거죠. 그리고 얘가 저기 땅 안속에 박혀있는 느낌을 찾기 위해서 천장에 대한 부분에 매달리게 된 거죠. 우리는 땅 속에서 지금 이 뿌리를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작품들이 정말 의미와 뜻이 많이 담겨져 있는데요. 실은 이제 이 공간 자체가 여기 3층은 이제 작가님의 공간이고 이제 2층은 저의 닥터그레스랩과 이제 갤러리 카페가 있어요. 근데 2층은 화이트 구성으로 되어 있고 3층은 이제 블랙으로 해서 양면성은 아니지만 양면성은 아니죠.
사실은 약간 의도로 했죠.
저의 생각은 결국에는 우리가 예술을 접하고는 있지만 이 전체의 매장, 패션 매장과 웨스트우드의 매장과 그다음에 최태훈 작가라는 사람, 닥터그레스의 이경수라는 이 공간 향이 결국에는 이 매장이 곧 예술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매장이 곧 예술이 되게끔 만들었고 또 구성을 하시고 또 기획을 했던 우리 김용 대표의 뜻을 잘 받아들여서 저희가 다 열심히 한 거죠. 네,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곧 여기가 오픈할 때 함께 보시면 곧 매장이 예술이다라는 것을 같이 공감하시고 느끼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한번 인사를 드리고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